안녕하십니까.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의 내일 예보를 전해드립니다. 충남도청, 도의회, 경찰청, 교육청 등 주요 공공기관이 자리 잡은 광역행정의 중심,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사통팔달의 교통은 물론이고요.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 풍성한 인프라와 세제 혜택까지 환황해권의 거점이자 최적의 환경을 갖춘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내 첨단 산업단지에서 새로운 백 년의 역사를 써보십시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내 첨단 산업단지는 수도권에서 한 시간대 접근이 가능한 요충지로 교통 여건은 맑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착공한 서부 내륙고속도로와 이천이십 년 개통 예정인 서해선 장항선 복선전철이 교차하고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내 첨단 산업단지 후보지 모두 사 차로 이상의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환황해권의 거점 도시로서 고속도로는 물론이고 철도와 항공, 화물선 이용까지 용이한 사통팔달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내 첨단 산업단지의 입지 및 환경지수는 화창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는 충남도청, 도의회, 경찰청, 교육청 등 주요 공공기관이 자리 잡은 광역행정의 중심지로 내포 첨단산업단지와의 연계 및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또한 예당 저수지와 용봉산이 둘러싼 수려한 경치, 그리고 백제의 찬란한 문화유산까지 광역행정과 천혜의 환경이 어우러진 명품 도시의 품격을 직접 누려보십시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내 의료 및 교육, 생활 인프라는 앞으로도 쾌청하겠습니다. 충남대학교 내포캠퍼스와 한국중입자암치료종합병원이 조성 중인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는 환황해 아시아 경제권의 중심이자 아시아의 의료허브로 도약 중입니다. 국가혁신 융복합 클러스터로서 교육과 의료, 연구시설은 물론 실생활과 밀접한 녹지, 문화공간까지 풍성한 인프라가 구축돼 있습니다. 여기에 입주기업을 위한 보조금 제도와 세제 지원 혜택은 내포 첨단산업단지가 더욱 특별한 이유입니다. 광역행정의 중심이자 환황해권의 거점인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국가혁신 융복합 클러스터인 내포 첨단산업단지의 내일 예보는 맑음, 화창, 쾌청입니다. 최적의 환경을 갖춘 내포신도시 혁신도시 예정지 내 첨단산업단지에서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백 년의 역사를 함께 써보십시오.